아침에 눈 뜨자마자 운동하러 왔어. 아, 나 계속 쉬었어. 그거, 그거 알아? 근육, 근육, 그, 그니까. 지금 여기 나밖에 없어서 너무 좋아. 그러니까 방송할 수 있지. 사람 있으면 나 방송 못 하잖아. 나 또 방송 사람 있을 때 또 피해를 드릴 수 있으면 안 되잖아? 아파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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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. Don't you want, want you, baby. 어, 삼십 대인 줄 알아. 나 이게, 그런 이야기 많이 들어. 호호호호. 삼십 대 진짜 뭐, 운 좋게 봐주면 이십 대 후반? 이렇게 봐준다? 진짜 고맙지 뭐, 난. 누가 그러냐? 어? 진짜 또치야, 나 어쩔 땐 되게 그렇게 어리게 봐주는데? 어, 너무 힘든데? 부비적, 부비적. 그 다리가 아파도 운동할 수 있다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무리하지 마삼, 오케이? 여러분, 여기까지.